확률. 맞아. 몇 번 실험했다고?
N번.
N번. 그 중에서 뭐 보고 싶다고?
R.
R. X가 뭐일 때? R. 맞지? 여기서 그러니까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N. 맞지? 얘가 확률이지. 싹 다 더하래. 몇?
일.
일. 야, 그런 표정 지으면 안 돼. 나 슬퍼. 사월부터 열심히 했는데. 알았지? 어. 자, 그러면 일부러 K라고 안 쓰고 R로 써주는 거야. 알았지? 문자는 매번 바뀔 수 있어. 요거는 뭐야? 아니, 어렵게 생각하지 마. 시그마는 싹 다 더하는 거야.
평균.
어, 확률과 위에 숫자를 이렇게 이렇게 곱해가지고 싹 다 더하는 거거든?
기대.
그러니까 이게 기대값이야. 이것까지는 정의된 거야. 약속한 거야. 약속. 알았지? 자, 그러면 얘는 뭔, 뭔 거 같아?
제곱의 평.
그렇지. 왜냐면 이거 자체가 싹 다 더하라는 거니까, 맞지? 그러면, 그러면 궁금한 건 분산이 왜 이거냐는 거지. 맞죠? 어. 물론 이게 시그마를 이용해서 더 정리해가지고 보는 방법도 있어. 왜냐하면 요 내용을 잘 바꾸면 부, 부산물이 바깥으로 튀어나가거든? 그 부산물들을 잘 묶은 게 얘야. 알았지? 그걸 가지고도 충분히 증명을 해줄 수 있긴 한데 불편해. 알았죠? 그래서 어차피 지금 요거를 썼다는 것 자체가 독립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야기. 종속은 식이 안 통해. 노가다야, 노가다. 알았지? 그래서 나와봤자 서술형에서 한 문제밖에 못 내. 애들 시간이 없으니까. 뭐 웬만하면 다 독립적인 걸로 해서 객관식은 나올 거야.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이제 바꾸는 거잖아요. 맞지? 얘는 얘, 얘는 이거, 얘는 가공품, 이거 넘겨가지고 그런데 이제 요거 자체를 그냥 요 이야기 말고 그냥 증명을 해보면 뭐랑 똑같은 거냐면은 분산이요. 원래 편차 제곱의 평균이었죠. 그럼 편차는 뭐냐면은 내 점수에다가 평균을 뺀 거야. 그리고 제곱을 해. 그리고 여기다가 확률을 곱하는 거 맞니? 맞지? 이거 R은 점수야. 그리고 나서 얘네들을 싹 다 더, 더하는 거거든? 여기까지 괜찮지? 그러면 첫 번째 당혹스러운 점, 제곱이라서 너무 싫어. 얘를 살짝 전개를 해야 돼. 전개를 하면 얘도 독립 이야기일 거니까 이렇게 그냥 써볼게. 응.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제 R이 주인공이고 요 빼기 이엠 빼기 그리고 엠제곱 요건 숫자야. R이랑 전혀 상관없어. 그래서 시그마 때문에 따로따로 좀 써가지고 보면 얘는 시그마 R이 영부터 N까지 R제곱 그리고 확률 이야기, 확률 이야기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그리고 얘는 빼기 이는 시그마 바깥으로 꺼내가지고 빼기 이엠까지 꺼내가지고 시그마 R은 영부터 N까지 그리고 R 하나 살아있고 그냥 뒤에 것도 그냥 복잡하게 쓴 거 그냥 확률이 있어 보이게 쓰려고. 자, 그러면 M제곱은 어때? R이랑 상관없지. 바깥쪽으로 꺼내. 시그마 바깥쪽으로 R이랑 상관이 없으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서. 근데 잘 봐봐. 짠, 얘 뭐라고? 이거지. 얘 정체가 바로 뭐였다? x제곱에 대한 평균이야. 그리고 빼기 이엠이 기다리고 있어. 근데 얘가 뭐야?
기계가.
그렇지. 그러면 얘는 뭐야, 얘? 뒤에 거. 앞에 아무것도 없네.
확률
어, 확률의 합 몇? 일, 일. 얘만 남아.
근데 봐봐. 얘가 평균이지. 그러면 빼기 이 엠 제곱에다가 더하기 엠 제곱 한 거 맞아? 그러면 이렇게 나와? 증명 끝? 그러니까 앞쪽에서 사전 작업을 몇 개 좀 써놓고 그냥 나와 있는 거 R 없는 거 있는 거 해가지고 그냥 없는 거 다 꺼내. 그래서 왼쪽 컨닝 가면서 얘는 이걸로 바꾸고 얘는 이걸로 바꾸고 얘는 이걸로 바꾸는 거야.
막 저런 거 증명하는 문제에서 객관식에서 막 표 뚫어, 아, 표? 빈칸 뚫어놔서 막 단어는 뚫어놓고
어, 그거, 그것도 뭐 이런 거야. 요거 뚫어놓고 요거 해놓고 요거 주면 다행이고 안 주면 요거 네모칸 쳐놓고 이, 이거야.
여기서 빈칸을 뚫어놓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이거를 한 번에 쭉 쓸 수 있으면 좋은데 문이과 통합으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증명을 외봤자 빈칸 두 개거든? 그러니까 이제 고, 괴롭히려고 요거 써놓고 나서 뭐 요거 이렇게 네모 쳐놓고 뭐 요거 요거 나 쳐놓고 나는 식은 아니고 숫자로 바뀔 거잖아. 그래서 요거의 값을 뭐 Q라고 하자. 이렇게 해서 에프피, 에프큐, 지큐. 괜찮아요?
네.
자, 내용을 딱 봤는데 요게 나오면은 아, 확률이구나. 근데 아, 시그마 때문에 너무 마음이 아파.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내용을 어디 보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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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시그마는 똑같은 작업을 계속 하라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 누구를 물어본지 어차피 셋 중 하나니까 보일 거야. 그러니까 왼쪽에다 살짝 하나만 그리세요. 그러면 잘 보여. 근데 요것만 보면 잘 안 보여. 뭔 소리야? 이거. 증명을 해봤습니다.